사각거리는 소리와 함께 형태를 알 수 없는 흑백의 이미지가 보인다. 화면 위로 쉴 새 없이 움직이는 무언가. 초점이 맞으며 드러나는 연필의 빠른 움직임. 서서히 모습을 드러내는 얼굴의 부분 이미지들이 연필과 콘테, 목탄, 흑연붓, 찰필 등이 번갈아가며 그림의 질감을 만들어간다. 빠르고 섬세한 연필의 움직임이 더해질수록 희미하게 드러나는 정교한 사람 눈의 이미지. 타이틀이 떠오른다. 소울메이트. 지금 당신이 보러 가는 영화의 첫 장면입니다. 사각거리는 소리, 조금씩 드러나는 얼굴의 모습. 지금 당신의 마음속에는 어떤 얼굴이 떠올랐나요? 잠시 가만히 그 얼굴을 마음속으로 그려봅니다.
넌 가끔 엉뚱한 말로 날 감동시키더라. 생각해보니까 난 네 뒷모습을 본 기억이 거의 없더라. 넌 항상 내 옆에 있었으니까. 가끔 생각나는 보고 싶은 얼굴들. 혼자 상상하곤 해. 네가 보고 있는 세상은 어떤 풍경일지, 네가 그리고 있는 그림은 어떤 그림일지.
그동안 전화 못해서 미안해.
문득 깨달은 게 있었어. 이제 우린 다른 삶을 살게 되겠구나.
그런 날들이 있었어요. 별일도 아닌데 크게 웃고 엉엉 울었던 날들이요. 어떤 날은 그날들이 그리워 그 시간들이 파도처럼 쑥 밀려와요. 그리고 떠오르죠. 그 시간들을 함께했던 누군가가요. 그 시간을 함께한 사람들은 당신의 소울메이트였을지도 모르겠어요. 당신은 이미 소울메이트를 만났나요? 어쩌면 나의 소울메이트가 될 누군가를 기다리고 계실까요? 이 영화가 끝날 때 당신은 누군가를 떠올리게 될까요? 소울메이트는 당신과 나의 이야기입니다. 어떤 시간들은 다음을 살아낼 힘이 되어주는 것 같아요. 누군가를 생각하며 잠시 멈추게 한 이 시간들이 당신의 일상에 위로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지금까지 소울메이트 미소역의 김다미였습니다. 우리 곧 만나요.